말씀의 제목은 무엇을 누리는가, 무엇을 의지하는가입니다. 무엇을 누리는가, 무엇을 의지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몇 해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들려오는 뉴스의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경기 침체로 인하여서 한 백화점, 여러 백화점이죠. 그 백화점들의 명품 매출이 좀 감소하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0대와 30대들이 할부로 혹은 대출로 고가의 명품 가방과 옷들을 산다는 내용이었죠. 지금 아니면 언제 이걸 또 사보겠냐. 그런 말이 너무 당연하게 들릴 정도로 이제 사치는 이전에 우리가 부끄러운 것이라고 여겼던 그런 세상은 이제는 없어지고, 사치라는 것은 있으면 누리는 게 당연한 것, 누리지 못하면 손해를 보는 것, 그런 소비 문화 패턴으로 바뀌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이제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문화라는 것이 단순히 백화점이나 쇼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생각 속에서도 더욱 깊숙이 이제 박혀 있음을 이제 너무나도 당연한 것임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더 좋은 집에 살길 원하는 것, 더 좋은 차를 사길 원하는 것, 더 좋은 조건으로 나아가길 원하는 것, 그러한 이름으로 사치는 이제 우리 생활에 너무 깊숙이 자리 잡게 되었고, 우리는 그것을 부끄러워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오히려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곤 하죠. 그런데 이것은요, 여러분, 가장 큰 문제인데, 이것은 단순히 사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깊숙이 자리 잡은 탐욕의 문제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탐욕은요, 예배를 드리면서도 기도를 하면서도 조용하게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11절부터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그러한 점에서 우리와 우리의 삶과 쏙 빼닮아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멸망에 애통을 하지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양심 때문에 야, 우리가 잘못 살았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우리에게도 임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면서 애통하면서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단순히 자기의 이익이 사라졌기 때문에 저 죄악의 온상이던 바벨론이 무너져 가면서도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이제 내가 먹고 살 것이 없어졌구나라는 것 때문에 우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우리가 좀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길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이 바벨론의 풍요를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에 대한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또다시 한번 조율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는 이 죄악의 기반을 끊어내야 한다입니다. 죄악의 기반을 끊어내야 한다. 바벨론이 멸망했습니다. 우리 앞선 말씀을 통해서 멸망 이후에 이제 그거에 대한 리액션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오늘 구절을 말씀해 보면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쳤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이들을 가만 들여다보니까 그와 함께, 그러니까 바벨론과 함께 음행을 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애통하였다라고 가장 먼저 기록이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음행과 사치를 한번 좀 집중해 보길 원합니다. 이 두 단어는 단순히 도덕적인 타락이나 어떤 문란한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보통 이 음행과 사치를, 이 단어를 떠올릴 때 생각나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이 교회와 어울리지 않는 이미지들을 말하는 것이죠. 행위가 음란하고 또한 어떤 화려함을 품고 사는 자들을 우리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사치와 음행을 생각할 때. 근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음행과 사치는 그런 모호함이 아니라 아주 분명하게 어떠한 것이 사치이고 어떠한 것이 음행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가장 먼저 음행이란 이 헬라어 포르니오, 단순한 이 성적인 문란이 아니라 영적인 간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결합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과 결합을 하지 않고 하나님 외의 것과 결합한 삶을 가리키는 것이죠. 사치라는 단어 역시 마찬가지로 이 스트레니아조라는 헬라어 단어가 쓰였는데 단순히 호화로운 삶, 단순히 어떤 것을 지불하면서 내가 더 좋은 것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외의 것에 쾌락을 느끼면서 방탕하는 삶을 가리켜서 오늘 사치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치하며 음행하는 왕들이란 하나님과 결합하지 않고 하나님 외의 것으로부터 기쁨과 쾌락을 느끼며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이 사치와 이 음행을 일삼는 이 땅의 왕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 무너지는 바벨론 앞에서 가슴치며 울부짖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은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안한 삶의 터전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만의 견고한 성읍을 세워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삶, 그러니까 죄악으로 살아간 삶은 불안한 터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인데, 그런 불안한 터전을 감추기 위해서, 그 불안을 떠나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붙들고, 혹 어떤 이들은 경제적인 안정에서 이 불안한 터전을 안전하게 세워가고자 하고, 심지어는 종교적인 체계마저 자신의 안정을 위한 수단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일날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철옹성과 같은 인간이 만들어낸 성읍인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땅의 왕들이 어떻게 절규하며 지탄하며 나아갑니까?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너가 심판을 당했구나. 자신들이 쌓아온 견고한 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무엇라 말합니까? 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 보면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안전하다, 우리가 이만큼 쌓아놨으면 평안할 수 있겠다, 내 죽을 때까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멸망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세워갔던 그런 성읍들, 불안함을 감추기 위해서 잡아냈던 그런 것들은요, 결국 흔들리는 터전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스스로 안전하다 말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건드리기 시작하면요, 상징적인 시간으로 표현하긴 했지만 한 시간 만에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무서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이 단순히 세상의 이익과 세상의 관계와 세상이 주는 기쁨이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는 사업은 다 잘못된 것이고 세상을 붙들고 사는 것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라는 어떤 도덕적인 충고에 머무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하나님 없이도 안전을 말하는 그런 신앙, 그런 자세가 성경적으로 옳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세상의 이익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세상의 이익으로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세상의 것으로 내가 기반을 삼았으니 이것으로 내가 죽을 때까지 평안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신앙의 자세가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기반 삼아 만들어낸 세상의 시스템이 하나님께는 죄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절규했던 이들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음행하고 사치했던 이 땅의 왕들이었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자면 이들은요, 하나님과 결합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이도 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사업이 잘 되고 돈을 벌 수 있고 그 시스템 속에서도 내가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자들이 바로 사치와 음행하던 이 땅의 왕들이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야만 합니다. 우리는 어떤가? 물론 우리가 가진 것들이 당장 없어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없어질 것을 위해 살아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들이 당장 곧바로 사라지는 일은 없을 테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낸 그런 관계적 안전장치, 어떤 경제적인 그런 안전장치에 대한 마지노선을 다 제거한다면 여러분이 의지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안정된 기반이라는 것은요, 내가 어떤 것을 소유했냐, 내가 어떤 것을 지지하는가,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었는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죠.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은혜로 받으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히브리서의 말씀에서 더 나아가 그 나라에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은혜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만 하는 진정한 삶의 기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걸쳐 세운 시스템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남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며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대한 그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의 관계들을 다 제거했을 때 나는 무엇을 의지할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직 유일한 길, 한 길, 정답의 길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죄악의 기반을 끊어내야 한다입니다. 두 번째는 이 죄악의 사치도 끊어내야 한다입니다. 죄악의 사치 역시 끊어내야 한다. 이 바벨론이 무너진 것을 보고 두 번째 리액션이 나옵니다. 이 애통하던 이들이 왕들만이 아니었죠. 11절부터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바로 이 땅의 상인들이었습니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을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그들은 또 다른 의미로 또 애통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그들의 상품을 사줄 사람이 사라졌다. 그들의 수요가 사라지자 그들의 이윤이 무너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상인들의 상품 목록이 무려 12절과 13절에 보면 28가지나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 비단, 대리석, 심지어 마지막에 보면 사람들의 영혼까지 사고 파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물질의 나열이 아니죠. 탐욕과 사치가 이 땅에서 얼마나 정당화되었고 체계화되었고 사람들을 파고 사는 것까지도 이제는 용납이 되는 사회가 이 바벨론의 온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심판하면서 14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너에게서 떠나갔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나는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이 말씀은요, 쾌락과 풍요와 편리함과 안락함을 절대적인 삶의 목표로 삼아가던 자들, 절대적으로 가치로 여기고 살아가던 자들, 그런 자들에게 찾아올 종말의 모습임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맛있는 것들, 빛나는 것들 얼마나 우리 일상에서 익숙한 표현입니까? 우리는 그것이 삶의 기본이고 그것을 추구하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노년에 우리가 궁색하지 않은 우리의 정말 삶의 목표로서 삼는 것이 우리가 인색하지 않은 그런 목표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 모든 것이 다 없어질 것이다, 결코 다시 보지 못하리라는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탐욕으로 물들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이 없어질 것이라 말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하죠. 15절에 보면 그 상품이 상인들이 멀리 울고 애통하여, 17절에 보면 모든 선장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19절에 보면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이런 바벨론 시스템을 통해서 이득을 본 사람들, 이 사치를 통해서 내가 평생을 살아갈 수 있겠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다라고 말하고 살아가던 사람들이 모두 다 심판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티끌을 마저 자기 머리에 뿌리면서 그것에 미련을 아직도 버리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이 그들의 말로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흘린 눈물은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애통과 절망의 눈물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이들과 크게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발견해내길 바랍니다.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말씀도 듣고 기도를 하고는 있지만, 우리의 진짜 관심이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얼마나 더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에 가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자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바벨론의 문화와, 이 바벨론이 세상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정서를 우리는 소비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더 좋고 더 많고 더 화려한 것을 추구하면서 그것이 삶의 목적이라고 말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한 시간 만에 무너질 것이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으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좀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는 사치는 덧없는 것임을 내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가지고 내가 세워온 것들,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세워온 시스템들, 관계들, 주님 아버지, 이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껏 우리가 잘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지금껏 그렇게 살아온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 탐욕을 바라보시고 나는 사치하지 않아 라는 그냥 한마디 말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내가 살아온 내 삶의 재산들과 관계들과 그런 것들을 자꾸만 끊어내시고 자꾸만 그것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더 나아가실 수 있는 신앙의 훈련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고 마침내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참된 기쁨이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우리 교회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그것을 따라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